안녕하세요. 아, 조재윤입니다. 아, 저는 옆에 있는 김지훈 씨 이인자를 도와서 같이 그 역모를 하는 아, 어영청 오인방의 아, 고수 도만철 역을 맡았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혜인 씨가 얘기한 것처럼 이 년 반 만에 지금 개봉을 하는 겁니다. 되게 이 년 전 더울 때 찍었는데 아, 사실 촬영은 저희가 한 달도 좀 넘게밖에 안 찍었거든요.
네.
예, 근데 기다린 건 이 년 반을 기다렸어요.
예. <laughs> 얼마나 그립고 반가울까요, 지금.
예. 예, 예, 제가 무슨 역할인지 기억도 안 나고요.
예. <laughs>
뭐 영상을 봐야지 알겠는데 가물가물하고, 예, 지금 그런데 하여튼 되게 떨리고 설레고, 하여튼 저희가 짧은 기간 동안 되게 적은 예산으로 촬영을 했지만 아, 다른 영화들에 비해 그래도 좀 알찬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이거 아닐까요? 네.
그 우리 정해인 씨가 혼자서 촬영을 매일 하다 보니까 종아리가 지금의 종아리의 세 배 이상으로 부었었어요.
그 어. 촬영 당시에.
예.
어.
그래도 이제 저희가 이제 그, 그 옛날 복장이고 하다 보니까 종아리가 가려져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 깜짝 놀랐어요.
예.
단양에서 촬영하다가 종아리를 보고 너무 부어서 뭐니 그랬더니 아프지 않았을까 물어봤더니 엄청 아프죠.
어.
그래도 불구하고 그걸 참고 심지어 진통제까지 먹어가면서 다음날 촬영을 이어가는 모습을 보고 저 그때 아, 마냥 어리고 애기 같았던 정해인이라는 친구가 그 모습을 보고 아, 이 친구 되게 어른이구나.
예, 예. 예.
그리고 앞으로 예, 성장하겠구나.
준비된 배우네요. 예.
예, 지금 나오는 뭐 타방송 드라마에서도 되게 멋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서 되게 예, 기쁩니다.
예. 맞아요.
예, 선배로서.
아, 우리 형님들 선배님들의 사랑이 대단하네요.
예.
네.